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아바타가 대신 전해주는 아바타 토크쇼 비행기의 오폴입니다. 오늘은 지구를 다니는 친구들과 선생님을 모셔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지고의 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고의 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고 쌤입니다.
그럼 미니 먼저 사연을 소개하시죠.
네, 사연을 소개합니다. 우리 학교는 아무도 없는 밤이 되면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마치 어떤 존재가 조용히 울고 있는 소리인데 들으면 정말 기분 나쁠 정도입니다. 소문에는 저주받은 학생이 억울해서 운다는 얘기도 들리고 작년에 선배가 가방을 놓고 야자를 빼고 나갔다가 다시 가방을 찾으러 왔는데 그때 그 기분 나쁜 소리를 듣고 바로 도망쳐 나왔다고 합니다. 지금도 가끔은 밤마다 소리가 들리는데 사람들이 가면 안 들리고 없으면 들린다고 합니다. 휴.
오, 약간 무서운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그 선배는 어떻게 되었나요?
네, 그 후로 선배는 야자를 빠지지 않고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갔다고 해요.
예? 시작은 무서웠는데 해피엔딩이라 다행이네요. 하하하.
그래도 밤마다 우는 소리가 나면 무서워요.
그럼 쌤에게 물어보죠. 그 이야기가 자주 들리나요?
글쎄요. 학생들은 재밌다고 가볍게 얘기하지만, 혹 잘못 부풀려져서 와전될 수도 있으니, 오폴이 밤에 학교 와서 확인 좀 해주세요.
그런가요? 그럼 아이들을 위해서 한번 찾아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결과는 다음 주 토크쇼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수가 사연을 소개해 주세요.
네, 사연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쥐고 신입생입니다. 예전 중학교 다닐 때 같은 반 친구와 시비가 있었는데 그 후에 복도를 지나갈 때마다 가끔씩 째려보기도 하고 욕도 하고 그것이 시비가 되어 머리, 팔, 심지어 얼굴도 맞아서 멍이 들기도 했습니다. 왜 그러냐고 묻자 비웃으며 가버렸고 그 후로도 책상을 발로 차서 넘어뜨리거나 폰을 던져서 고장을 냈고 또 제 친구들에게 저의 험담을 하여 제가 따돌림 받은 아픈 기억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입학하니 그 친구와 또 같은 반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때 일이 반복될까 걱정은 되지만 부모님이 이 사실을 아는 것도 싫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작년 일로 힘들어했는데 다시 반복될까봐 아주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수는 그 상황이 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연을 보면 그 친구가 또 괴롭힐 것 같아요.
쌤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전 일이라고 그냥 지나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먼저 피해 학생을 만나 속마음을 들어볼 거예요. 그리고 예전 일로 얼마나 상처가 큰지, 처벌할 마음이 있는지, 아님 가해 학생과 잘 지내고 싶은지, 가해 학생도 만나 반성하고 있는지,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을지를 알아보고 부모님께도 말씀드릴 거예요. 원만한 합의가 없다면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에 따라 학폭위가 열려 가해 학생에게 처벌이든 조치가 이루어지겠죠. 그게 봉사활동, 학급 교체 수준이 될 수도 있고, 심한 경우에는 가해 학생 전학, 퇴학 처분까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로 생활기록부에 이런 기록이 있으면 입시 전형에 아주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오폴, 그래도 계속해서 괴롭힘이 이어진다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속해서 괴롭힘이 진행된다면 여러분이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되네요. 최소한 부모님과 선생님께 말씀드린 후 117로 신고하셔야 합니다. 그럼 학교폭력자치위원회 개최와 병행하여 경찰서에서 사건이 접수되어 형사 절차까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사안을 보면 학생 앞에서 욕한 것은 모욕죄에 해당되고 머리와 팔을 때렸으면 폭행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피멍이 들 정도로 다쳤다면 폭행이 아니라 상해죄에 해당되겠죠. 추가로 휴대폰을 부순 행위는 재물손괴에 해당합니다. 험담으로 피해를 주는 것은 명예훼손죄 또는 모욕죄에 해당할 가능성이 높고 만약 그것이 허위 사실이라면 더 크게 처벌받겠죠. 이렇게 되면 치료비, 정신적인 손해로 인한 위자료까지 금전적 책임도 발생할 겁니다. 그러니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117로 전화해서 먼저 상담을 받아보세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전문가를 모셔서 사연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경찰서 여성청소년과에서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찰서에서 학교폭력 업무를 담당하는 여성청소년 계장입니다. 사연 소개를 한 학생이 그 힘든 시기를 혼자 겪었다고 생각하니 너무 안타깝네요. 우선 저희가 학교와 협조하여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도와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학교폭력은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도움을 줄 수 있도록 117로 꼭 연락해 주세요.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아바타 토크쇼 비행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